반갑습니다. 좋은 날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3일 금요일입니다. 자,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좋은 날이죠. 그죠? 네, 금요일 화이팅. 네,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가 넘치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잘 지내셨죠? 네, 오늘 날씨가 좋고 공기도 깨끗합니다. 오늘 같은 날은 밖에 한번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연을 보고 좀 즐거워하는 그런 날이 되면 좋겠죠. 그죠? 네, 그렇게 잘 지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맥체인성경읽기 123일차입니다. 123, 123일차. 오늘도 우리 가진 성경은 19페이지입니다. 19페이지고 맥체인성경읽기 123일차. 자, 오늘 말씀 출발합니다. 오늘 첫 번째는 민수기 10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히브리서 8장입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 보도록 할게요. 먼저 민수기 10장입니다. 자, 이제 여기는 뭐가 등장하냐면 나팔이 등장합니다. 그죠? 2절을 보신 은 나팔 둘을 만들되, 나팔 두개 쭉 불 때는 회중이 회막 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자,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 천부장이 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며, 이게 또 크게 붑니다. 작게 크게 불어봐요. 크게 불 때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는 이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네요. 그죠? 이 소리가 큰 건지 하나인지 두 개인지 두 번째 첫 번째인지 헷갈리면 큰일 나겠네요. 그죠? 두 번째로 크게 불 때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그죠? 또 회중을 모을 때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중요하면 잘 들어야 돼요. 그죠? 나팔 부 불었는데 이게 야, 큰 거냐 작은 거냐 소리가 큰 것 같은데 작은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큰일 납니다. 그죠? 이 나팔이 몇 번째야? 두 번째인가? 이러면 이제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그죠? 또 10절에도 나팔을 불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그 많은 이스라엘 군사들이 또 이스라엘 또 백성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우리가 요거 알 수 있네. 그죠? 그다음에 뭐 카톡이 있습니까? 핸드폰이 있습니까? 그죠? 뭐 깃발이 있습니까? 그래서 나팔을 부 불어가지고 크게 작게 한 번, 두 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을 때 무슨 소리에 가장 귀를 기울였을까요? 아, 나팔 소리죠. 그죠? 나팔 소리 귀를 잔뜩 기울이면서 그렇게 일상에서 항상 나팔 소리를 기억하면서 살려고 애를 썼을 것입니다. 그죠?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무슨 소리에 반응을 하십니까? 돈, 와, 돈, 돈, 돈. 막 그럴 수 있겠죠. 그죠? 와, 막 누가 등록하셨습니다. 아, 요즘 가장 깜짝깜짝 감사하다가 되는 게 그런 이야기죠. 누가 오셨습니다. 막 그런 이야기들, 그죠? 야, 누가 도와준답니다. 그죠? 야, 그거 누가 할 수 있대요. 아마 그런 이야기 들으면은 귀가 쫑긋 쓰고 반응이 보일 겁니다. 그죠? 아, 이거 먹으면 건강해진대. 어우, 좋습니다. 오, 여기 카페, 아, 커피 진짜 맛있대요. 우와, 가야지. 야, 여기 가면 가성비 짱이래. 와, 가야죠. 그죠? 오, 여기 가면 지금 물건 30% 할인한대. 할인, 할인, 할인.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그죠? 그래, 우리는 그런 소리에 반응하며 살아갑니다. 그죠? 자, 그러나 오늘 우리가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반응하고 따라야 될 것은 우리 귀에 들리는 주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할인, 아 좋죠. 할인, 저도 좋습니다. 그죠? 뭐 좋은 사람 만나는 거, 아 좋죠. 뭐 은혜 감사하죠. 그러나 오늘 우리 삶의 방향을 정해 주시는 것은 오직 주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상에 수많은 소리가 들릴 때 우리 당연히 반응하며 살아가죠. 그죠? 그거 다 나쁘다 할 수 없겠죠. 그러나 내가 정말로 관심을 기울이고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따라야 되는 소리, 귀를 쫑긋 기울일 소리, 그 소리가 무엇이냐는 거죠. 오늘 그것이 바로 말씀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저도 마찬가지고요. 항상 말씀에 귀를 잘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은 생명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생명 잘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히브리서 8장입니다. 여기 보실까요? 자, 어제 마찬가지로 히브리서 8장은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죠? 자, 10절 보실까요? 22페이지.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자, 네. 무슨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 사람 대제사장은 한계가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그래서 영원하시고 온전하신 대제사장 되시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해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0절 보시면은, 자, 언약이란 것은, 자, 언약이 등장합니다. 10절에, 그죠? 자, 언약은 원래 행위 언약이 있습니다. 무언가 하면 거기에 맞춰서 무언가를 받는 것이죠. 일종의 거래와 비슷합니다. 자, 그러나 이 행위 언약을 하나님과 맺었던 아담이 어떻게 했습니까? 성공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실패했죠. 자, 그 이후에 오늘 창세기 2장에서 하나님은 행위 언약을 말씀하셨는데 바로 창세기 3장에서 은혜 언약을 선포하십니다. 자, 은혜 언약이 무엇입니까? 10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이 친히 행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구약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행위 언약의 시대고 신약은 복음으로 구원받는 은혜 언약의 시대다라고 했는데 왜 틀렸습니다. 그 아담이 죄진 이후에 하나님은 그 행위 언약을 지키지 못하는 아담을 보시고 그 후손들에겐 은혜 언약을 허락하셔서 은혜로 모든 것이 가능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오늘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의 삶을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10절에 나와 있는 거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마음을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이것은 더 이상 깨지지 않는 거야. 이거 은혜 언약이야. 이 언약 내가 무조건 너를 불러들여가지고 내가 은혜로 잘 살아가게 해줄 거야. 그것이 바로 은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야, 나는 이제 은혜 언약 받았다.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이다. 은혜로 살아간다. 이제 나 마음대로 살다 관계없겠네. 하나님이 다 해주신대. 유후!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은혜 언약이 있지만 우리가 살아갈 때는 많이 마치 행위 언약을 지킨 사람처럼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거 놓치면 안 돼. 끝까지 열심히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행위 언약을 지킨 사람인 것처럼 살아야 됩니다. 자, 그렇게 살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실패하고 넘어지고 절망적이죠. 그때도 여전히 행위 언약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큰일 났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라고 됩니다. 그죠? 그때는 나는 은혜 언약의 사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본질상 우리는 은혜 언약 안에 있지만 우리의 삶은 그 은혜 언약 안에 있는 기쁨을 누리되 마치 행위 언약을 지켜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죠. 열심을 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라는 것은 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것을 잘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반응하여 감사함으로 충성스럽게 열심히 잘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사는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잘 지내시고, 자, 토요일, 주일, 자, 주일이 또 어린이날인데 또 어린이날 해당되신 분들이 있으시죠, 그죠? 어린이날 마음껏 즐기시고, 5월 6일이 대추휴일이네, 그죠? 잘 쉬시고, 자, 그 다음 수요일 5월 8일이 수요일이네, 그죠? 수요일이고 어버이날이네, 그죠? 또 가족과 함께 있는, 또 가족을 좀 더 기억하고 기도할 수 있는 잘 지내시는 귀한 한 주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잘 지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만나기로 하겠습니다.